한번 사용하면 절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스마트한 삶의 필수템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 워치입니다. 그 중에서도 괴물급의 배터리를 탑재하여 며칠간 충전 없이 사용해도 끄떡없는 삼성 갤럭시워치 울트라가 지금 스마트워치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천삼백 개가 넘는 상품평과 함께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칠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워치 중에서도 최고의 스펙을 자랑하는 울트라 제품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좀 더 알아보고 내일 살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워치 울트라 사십칠 밀리미터 제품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이십오만 원 넘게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이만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급인 육십이만 사천팔백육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십만 원 가까이 하는 삼성의 최고 스마트워치를 앞자리가 바뀐 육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삼십 퍼센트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지금까지 출시되었던 모든 갤럭시 워치 시리즈 중에서 가장 높은 스펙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사용자에게 최적화되게 변경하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로 남녀 모두 부담없이 착용할 수 있고 디자인에서부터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다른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보다 강력한 내구성과 뛰어난 착용감을 갖고 있어 오랜 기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사십칠 밀리미터 단일 사이즈로 출시되어 특히 남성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은 높이고 무게는 가벼워져 여성분들이 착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통해 내구성이 확실하게 업그레이드되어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완벽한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색상은 티타늄 실버, 티타늄 그레이, 티타늄 화이트 총 세 가지로 모든 색상이 제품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돋보여주고 있어 어떤 컬러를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무엇보다 갤럭시워치 울트라는 엑시노스 더블유 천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 이전 세대와 비교하여 월등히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력 효율까지 좋아 오랜 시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의 경우 백 퍼센트 완충 시 무려 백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지피에스를 사용해도 사십팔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서도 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한 빠른 충전은 사용자의 만족감을 더 높여줍니다. 또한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 지피에스를 탑재하여 운동기록 및 건강기록 측정이 보다 명확하고 정밀해졌습니다. 심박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사용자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여 사용자의 몸 상태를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특히 사이클을 즐기신다면 사이클링 파워 에프티피 측정이 강화되면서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이라는 이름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주는데 이건 망설이는 게 무조건 손해죠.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